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성북공동체 식구들 잘 지내셨죠? 2019년도에는 성령의 바람 불어와 라는 우리 주제로 함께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한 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지내면서 열심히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또 도전하고 또 졸기도 하면서 지금 열심히 해오고 있는데요. 식구들, 우리 성북공동체 가족들과 함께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어서 오늘 같이 제안을 드립니다. 자, 우리 마지막 이제 뒷부분으로 가면서 약 2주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2주 12일 새벽 도전 어떠실까요? 자, 12일 동안 새벽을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요. 사실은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전에는 도전하면서 성경책도 받고 또 퍼즐도 맞추면서 열심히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게 새벽기도 하시는 분들만 새벽기도 하실 수 있도록 자유롭게 열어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자녀들이 새벽기도를 참석하지 못하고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에 대한 영적 경험을 하지 못하는 결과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함께 열심히 새벽기도에 동참할 수 있는 마지막 서포트 12일의 도전을 우리 성북공동체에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달력으로 보면 아주 간단해요. 우리 7일부터 19일까지 이렇게 2주간만 12일간만 열심히 한번 달려보면 어떻겠습니까? 자, 새벽에 나오시면 여러분에게 이 작은 보석을 계속해서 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복주머니에 보석 하나하나 받으면서 모으는 재미도 있고 또 기도에 참석하면서 졸기도 하지만 또 은혜도 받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에 귀가 띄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성북공동체는 마지막 2주를 정말 멋지게 하나님 앞에 은혜 가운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겠습니까? 2주 12일 새벽 도전! 우리 가족들과 함께 먼저 나누시고요. 우리가 좀 어렵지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자. 이것이 2019년을 여는 정말 멋있는 도전 아니겠는가라고 아버지가 어머니가 한번 선포해 보십시오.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손을 잡고 한번 나와보세요. 자, 우리 차세대는 또 누구일까요? 영유아 유치부터 중고등부에 이르는 우리 차세대들이에요. 그래서 손을 잡고 부모님과 함께 나와서 손 꼭 잡고 머리에 손을 얹어서 축복기도 해주고, 자, 그리고 또 돌아갈 때 교밥 먹으면서 돌아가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도전해서 열심히 한 자녀들에게는 저희들이 생각하고 생각해서 잘 준비해서 멋진 성경책을 선물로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 비싸죠? 원래는 40일 내내 해야 성경책 받을 수 있는데 2주만 열심히 해도 도장 꽝 찍힌 성경책, 우리 멋진 차세대를 위한 성경책 제공해 드릴 테니까 우리 아이들 성경책 딱 받고 아, 새벽기도 완주했어 라는 이 자부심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 꼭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특별 새벽기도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릴 때 우리 선생님께서 주일학교 때 새벽에 나와서 교회 문 앞에 있는 딱지를 5개가 붙어 있는데 그걸 이렇게 떼는 5명을 상을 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아주 일찍 일어나가지고 교회 앞에 왔는데 벌써 2개가 띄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그거를 딱 띄었는데 그때 기억이, 아, 새벽 기도는 아, 야, 맛이 있어. 새벽에 일어나서 이 바람을 헤치고 나오는 맛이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 멋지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모님 손잡고 나와서 안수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또 기도하는 것도 보고 옆에서 부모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힐끔힐끔 보면서 기도의 모습도 배우고 신앙의 유산도 가져가고 멋진 새벽기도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북공동체에서 이렇게 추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마지막 멋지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리더십과 다락방장님, 장로님, 그리고 우리 권사회에서도 응원할 테니까 성북공동체 화이팅! 정말 성령의 바람 불어오는 멋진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전하세요. 도전!